안녕하세요. 비타민 신진입니다. 오늘은 해외 영상 보완하기 프로젝트 일 탄 영상으로 일억만 명이 따라한 클로이팅 복부 운동을 가지고 왔는데요. 피트니스 동작이 많아서 제 운동 스타일과는 약간 다를 수도 있지만 운동의 구성은 너무 좋은 것 같더라고요. 외국 영상이다 보니까 운동에 대한 설명이 약간 부족하고 초보자들이 따라하기에는 무리가 있는 동작들이 조금 있는 것 같아서요. 필라테스 십 년 차인 제가 우리 톡톡이들의 눈높이에 맞게 한국 개정판으로 불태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외국 스타일로 복부 불태우러 가볼까요? 톡톡톡! 자, 일 분씩 동작 진행할 거고요. 오 초씩 쉬면서 총 열일곱 가지 동작 바로 시작합니다. 자, 첫 번째 동작입니다.
Three, two, one, zero.
다리 누워서 진행할게요. Leg raise plank 동작. 자, 다리를 내렸다가 양손 끝 터치. 다시 낮춰주고 내쉬며 터치. 호흡이 생각보다 빨라요. 후 마시고 후 요렇게. 자, 선생님 저 하는데 허리 아파요. 그러면 손 엉덩이 안으로 넣고 상체만 curl up 이렇게 보완해 주세요. 자, 혹은 다리를 약간 내려서 가셔도 괜찮아요. 무릎을 약간 접어서 진행하셔도 좋습니다. 자, 선생님 저 목이 아파요. 그러면 손 머리 받쳐서 curl up 해주세요. 낮추고. 자, 괜찮으신 분들은 계속 동작 진행할게요. 호흡 계속 하는 게 중요하고 가장 중요한 거는 허리가 꺾이지 않게끔 배 힘을 단단하게 주는 게 중요해요. 자, 그래서 이거 동작 하실 때 나 자꾸 허리 뜨는 것 같아 하신다면은 다리를 진짜 조금만 내려도 괜찮아요. 중요한 거는 안쪽 허벅지랑 하복부의 힘이, 그 다음에 상체 curl up 올라올 때 상부 복사근에 힘 들어가는 게 중요해요.
Three, two, one, zero.
자, 잠깐 쉬었다가 두 번째 동작은 reverse crunch 이어갑니다.
Three, two, one, zero.
자, 엉덩이를 들어서 올릴 거예요. 다시 올리고. 자, 이 동작 원래는요, 발끝을 천장으로 찌르는 동작이에요. 근데 힘드시니까 엉덩이 살짝만 들어서 보완해주세요. 자, 이때 무릎은 다 펴지지 않으셔도 괜찮아요. 할 수 있는 만큼 이어가 주시고, 자, 그 다음에 선생님 저 엉덩이 배힘 없어서 안 들려요 하시면 무릎을 접어서 진짜 이만큼씩만 뛰어도 괜찮아요. 자, 근데 어깨가 상승돼 있지는 않는지 체크합니다. 손끝을 누가 밑에서 잡아당긴 느낌으로 가주시고, 괜찮으신 분들은 저처럼 다리를 내리는 범위를 더 늘려가 주세요. 초보자들은 이렇게 진행해 주세요. 살짝씩 움직이는 거. 자, 계속 동작 진행합니다. 아랫배, 똥배가 납작해진 동작이기 때문에 다시 올라갈 때 배를 내쉬면서 쏙 넣어주세요. 자, 우리 얼마 안 남았어요. 십 초 동안 더 힘내서 이어갑니다. 자, 이때 어깨 계속 끌어내려주시고요. <laughs> 미소 잃지 마세요.
Three, two, one, zero.
자, 배에 납작해진 힘. 자, 컨디 바꿔서 이렇게 기어가는 자세로 만들어서 플랭크, 스파이더맨 플랭크 하나, 둘.
Three, two, one, zero.
자, 이때 팔꿈치 바깥쪽으로 나의 무릎을 터치하듯이 이어가 주세요. 자, 허리 꺾이지 않게끔 배를 납작하게 코어 머슬에 힘을 주는 게 중요해요. 선생님, 저는 손목 아파요. 근데 전 운동 강하게 하고 싶어요 하시면 팔꿈치 닿아서 이렇게 동작 바꿔 진행해 주세요. 자, 선생님, 저는 이것도 너무 힘들어요 하시면은 이렇게 <laughs> 무릎을 닿아서 진행합니다. 자, 괜찮은 톡톡이들 계속 가볼게요. 자, 배꼽이 등 쪽으로 납작하게 붙는 느낌을 느껴보고 손목에 무리가 오시는 분들은 아직 내가 근육이 좀 약해서 그러니까요. 아까 제가 알려드린 그 보완으로 바꿔서 가보시길 추천드려요. 자, 내쉴 때 팔꿈치 옆쪽으로 무릎이 가까워지듯이 가까워지고 내쉬면서 가져와 주세요. 자, 십 초 남았어요. 좀 더 힘내서 갑니다. 자, 우리 스파이더맨처럼 납작하게 나의 배꼽을 쏙 집어넣어준 동작이에요.
Three, two, one, zero.
자, 쉬었다가 다음 동작 cross <laughs> body mountain 동작이에요.
Three, two, one, zero.
산 타듯이 팔꿈치 쪽으로 크로스해서 가져올 거예요. 나의 오른 무릎을 반대쪽, 왼쪽 어, 겨드랑이 쪽으로 가져옵니다. 자, 동작 너무 천천히 하는 것보다는 빠르게 가는 게 배에 더 많이 힘이 들어가겠죠? 자, 선생님 저 이렇게 팔, 손목 너무 힘들고 아파요 하시면 무릎 놓고 저처럼 이렇게 보완해 주세요. 무릎 닿아서 복사근, 복부 사선 근육을 쓰는 게 목표기 때문이에요. 자, 가능하신 분들은 계속 갑니다. 자, 나의 팔꿈치 쪽으로 깊숙하게 무릎이 들어간다고 생각하세요. 자, 그리고 복부를 쥐어짜주는 느낌을 느껴봅니다. 자, 나의 배꼽이 진짜 등 쪽으로 가서 붙는 걸 느껴보세요. 자, 선생님 저는 어깨 아픈데 하시면 좀 이렇게 밀어서 진행을 해주세요. 팔을 뒤로 더 밀어내면서 동작 진행. 자, 호흡을 내뱉으면서 빠르게. 자, 십 초 동안 더 빠르게 크로스로 가주세요. 자, 저희는 속도가 약간 있죠?
Three, two, one, zero.
더 강도가 있다고 보시면 되세요. 아, 잠깐 쉬었다가 앉아서 러시안 트위스트.
Three, two, one, zero.
자, 우리 했던 동작인데 양손 포개어서 왔다 갔다 움직여 주실 거예요. 기억나세요? 우리 권총 빵야 했던 거? 자, 그것처럼 움직여 줄 건데요. 요거는 디스크가 있는 분들은 허리에 더 무리가 올 수도 있어요. 그런 분들은 차라리 이렇게 왔다 갔다 움직여 주시거나 그것도 허리가 아프다 하시면은 이 동작은 잠깐 쉬었다 가세요. 무리하지 않으셔도 괜찮아요. 디스크 있는 분들 주의하세요. 자, 선생님 저는 고관절이 찝히는 것처럼 아파요 라고 한다면 차라리 무릎을 이렇게 펴고 진행합니다. 여기가 약하면은 힘이 더 많이 들어갈 수도 있어요. 자, 배를 사선에 있는 근육을 조여주는 동작 중 하나예요. 우리 호흡법 톡톡이들은 알죠? 자, 우리 호흡법, 어, 말이 안 나. 우리 호흡법 잊지 마시고 계속 한번 써먹어 보세요. 와, 은근 이거 자주 잘 오네요. 그죠? 우리 했던 거니까 복습하듯이 한번 해주세요.
자, 좀 더 힘내서 육 초 남았대요. 자, 빠르게 갈수록 자극 더 많이 옵니다.
Three, two, one, zero.
대신 호흡은 계속 해주세요. 자, in and out 동작 연결할 거예요.
Three, two, one, zero.
양 손끝이 엉덩이 쪽 방향 보게 다리 띄어서 아웃 마시고 내쉬면서 in, 마시고 내쉬면서 in. 왜냐면 내쉴 때 배에 더 자극이 많이 들어가거든요. 자, 팔꿈치는 굽혔다가 살짝 펴줘요. 굽혔다가 살짝. 자, 이때 어깨 이렇게 되면 어깨 아프겠죠. 어깨 계속 끌어내려서 뒷목이 길어진 느낌으로 갑니다. 자, 선생님, 저 이거 허리 아파요. 너무 힘들어 하시면은 무릎 다 안 펴도 되니까 이렇게 저처럼 무릎 접은 상태에서 보완해주세요. 선생님, 팔에만 힘들어가는 것 같는데 맞나요? 네, 팔 근력이 약한 분들은 팔에도 힘이 들어갈 수도 있어요. 자, 그 다음에 클로이팅 동작 보니까 무릎이 약간 벌어져 있었던데 저희는 무릎 딱 붙이고 갈게요. 안쪽 허벅지랑 또 복부랑 같이 수축을 했을 때 배에도 자극이 잘 오거든요. 그래서 무릎을 딱 붙인 상태에서 아웃, 내쉬며 in, out, in 이렇게 진행해 주세요. 자, 숨 까먹지 않고 자, 그 다음 동작 준비합니다.
Three, two, one, zero.
Plank with hip dip 동작.
Three, two, one, zero.
자, 기어가는 자세에서 elbow plank, 두 다리 뒤로. 여기서 왔다 갔다 이렇게 움직일 거예요. 자, 우리 신나게 움직이는 게 포커스고요. 자, 이때 팔꿈치는 어깨 밑에 있으셔야 돼요. 자, 저처럼 어깨 들려있는 톡톡이들은 조금 더 밑으로 내려와서 진행해 주세요. 자, 그리고 주의해야 될 거, 허리 꺾이지 않게끔 주의하고 엉덩이 올라가지 않게 주의해 주세요. 선생님, 저 이거 초보자로 너무 힘들어요 하신다면은 무릎 놓고 이렇게 왔다 갔다 대신 배꼽을 쏙 집어넣어서 가주시고, 자, 이거 좀 괜찮다 하면은 팔 펴서 이렇게 왔다 갔다 진행해 주세요. <laughs> 자, 여러분, 제가 자꾸 안 웃고 있는 걸 들키는 것 같아요. 자, 온몸이 뜨거워졌을 거예요, 우리 톡톡이들. 자, 선생님, 저는 조금 더 힘 남아있어요 하시면 두 발 붙여서 해보세요. 안쪽 허벅지 힘이 있으면 배가 더 수축이 잘 오는 거 잊지 말아주세요. <laughs> 왔다 갔다. 화이팅! 힘내서. 자, 쉬는 시간이 다가오고 있다.
Three, two, one, zero.
톡톡이도 할 수 있다. 우, 자, 그 다음에 플랭크 잭 뛸 거예요.
Three, two, one, zero.
자, 양팔 펴서 두 다리 길게 점프. 하나, 둘. 자, 우리 조금 고난이도 동작이에요. 자, 손목 약한 톡톡이들은 팔꿈치 접어서 이렇게 보완하셔도 돼요. 선생님, 저 이것도 힘들어요 하시면은 그냥 걸어주세요. 어떻게? 이렇게, 이렇게 바꾸셔야 돼요. 본인의 난이도에 맞게. 자, 저는 톡톡이들 위해 뜁니다. 시작! 하나, 둘. 자, 중요한 거는 안쪽 허벅지 계속 강조했잖아요. 내쉬면서 들어올 때 양 무릎이 딱 붙는 느낌을 느껴주세요. 오, 팔에 불나는 것 같아.
손목이 아픈 게 아니라면 계속 하셔도 돼요. 자, 팔 두꺼워지지 않나요? 네, 팔 안 두꺼워져요. 자, 매트 바깥쪽으로 같이 들어오고 같이. 자, 층간소음 안 나게 밑에서 누가 쫓아올 것 같아 하시면 이렇게 바꿔서 가주세요. 밑에 층 어, 자야 되니까 조용히. <laughs> 자, 계속 가주세요. 자, 오 초 남았어요. 힘내서. 자, 우리 화이팅 갑니다.
Three, two, one, zero.
자, 그 다음 hundred 갈 거예요.
Three, two, one, zero.
앉아서 두 다리를 띄워주세요. 자, hundred. 마시고 마시고 다섯 카운트, 내쉬고 다섯 카운트. 자, 이렇게 동작 반복할 건데요. 자, 지금 선생님 저 너무 힘들어요 하신다면은 발 놓고 진행하셔야 돼요. 자, 그리고 살짝씩 살짝씩 펌핑하는 느낌이에요. 자, 겨드랑이를 끌어내리고 손바닥으로 우리 바람을 펄스 펄스 이렇게 누른다고 생각해 주세요. 자, 본 동작은 다리를 띄운 상태에서 이어갑니다. 어깨 들리지 않게 주의해서 호흡은 다섯 번 마시고 다섯 번 내쉬어요. 으, 자, 마시고 내쉴 때 배꼽이 쑥 들어가는 거 느끼고 어깨 들리면 의미 없겠죠? 어깨 아픈 톡톡이는 팔꿈치 약간 접어서 이렇게 진행해 주세요. 할 수 있다, 톡톡이들. 우리 두더지 잊지 않았죠? 두더지 잘 자! 이렇게 <laughs> 토닥토닥 해주는 것처럼 마시고 내쉬고. 자, 배가 납작해진 느낌을 느껴보세요. 자, 삼 초 남았어.
Three, two, one, zero.
자, 배에 물 나는 것 같아. 으, 자, 누워서 크런치 동작 준비해요.
Three, two, one, zero.
연결할게요. 양손 포개어주고 마시고 내쉬면서 올라와요. 하나, 둘. 자, 이때 선생님 저 목 아파요. 목에 긴장 들어가요 하시면은 손 머리 받쳐서 보완해주세요. 자, 너무 빠르지 않으셔도 되니까 우리 계속 배를 불태우는 느낌으로 갑니다. 자, 양손으로 무릎에 버튼이 하나가 있는데 버튼을 꾹 눌러준다고 생각하세요. 어떻게? 버튼을 꾹! 자, 이거는 위에 있는 상부 복사근의 힘이 들어가는 동작이에요. 그래서 가슴 밑을 종이 접듯이 접어준다고 생각하세요. 그리고 올라올 때 호흡을 내뱉어야 돼요. 어떻게? 자, 저 멀리 날아가라! 이렇게. 자, 바람이, 내 입에서 바람이, 대왕, 마왕 바람이 나온다! 이렇게 불어주세요. <laughs> 아, 자, 배가 불타오르고 있어요. 자, 화이팅 힘내서 다음 동작 연결할 거예요. 자, 십 초 남았으니까 웃으면서 화이팅! 자, 우리 화이팅해서 복부에 완전 탄탄해진 그 느낌을 느껴보세요.
Three, two, one, zero.
마지막! 으, 자, 올라오셔서 다시 플랭크 자세를 만들 거예요.
Three, two, one, zero.
Up and down plank. 자, 팔을 펴서 올라옵니다. 마시고, 마시고, 내쉬고, 내쉬고, 마시고, 마시고, 내쉬고, 내쉬고. 자, 이때 중요한 거는 저처럼 허리가 꺾이면 절대 안 돼요. 자, 너무 힘든 분들은 차라리 무릎을 놓고 진행할 거예요. 왕왕 초보자들은 어, 무릎을 골반 밑에 놓고 진행하시고요. 나는 조금 그래도 괜찮아 하시면은 무릎을 조금 더 밑으로 내려놓고 이렇게 보완을 해주세요. 자, 팔에 근력이 좀 생긴 톡톡이들은 무릎 펴서 elbow plank 포지션. 자, 다리를 벌리는 게 조금 더 쉽고요. 두 다리를 붙이는 게 더 많이 자극이 와요. 자, 집중해서 안쪽 허벅지에 단단한 힘을 단단하게 주세요. <laughs> 자, 엉덩이에서도 불나고 있어. 자, 팔에서도 불나와요. 으, 용이 된 것만 같아. 파이어! <laughs> 자, 십 초 남았습니다. 힘내서 마시고, 마시고, 내쉬고, 내쉬고, 마시고, 마시고.
Three, two, one, zero.
중요한 건 배꼽 계속 넣는 거야. 자, 잠깐 쉬었다가 무릎 놓고 팔꿈치를 어깨 밑에 세팅해서 양손 살짝 한 발 한 발 뒤로 플랭크 동작입니다.
Three, two, one, zero.
자, 안쪽 허벅지를 단단하게 조여주시고요. 선생님 저 너무 힘들어 하시면은 다리를 골반 너비 정도로 벌려서 보완해주세요. 선생님 저 이것도 힘들어 하시면은 한 무릎을 <laughs> 잠깐 내려놓고 그리고 다시 올라오는 걸로 변환해서 가주세요. 자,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거는 코어의 힘이에요. 클로이팅 언니도 얘기해 주시더라고요. 자, 어떻게 그런 코어 힘을 줄 거냐? 이렇게 되면 안 돼요. 엉덩이를 완전 조여서 우리 양 허벅지 사이에 나무젓가락 하나가 있는데 그거를 빡 이렇게 조인다고 생각하세요. 자, 이런 말 해도 되나요? 두 엉덩이 사이에 나무젓가락 하나를 꽂아놨어요. 빡 이렇게 조여주는 느낌으로. 자, 어깨 안 올라가게 겨드랑이랑 어깨를 끌어내려주세요. 너무 힘든 분은 엉덩이를 살짝 올려서 버텨주셔도 괜찮아요. 자, 배꼽이 등 쪽으로 붙는 걸 느껴봅니다. 화이팅! 자, 사 초 남았어요.
Three, two, one, zero.
기도. 자, 이제 자리 누워서 연결할 거예요.
Three, two, one, zero.
힐 탭 동작입니다. 자, 누워서 자, 양손으로 터치할 거예요. 하나, 둘, 이렇게 힐 탭, 뒤꿈치나 또는 복숭아뼈를 터치한다고 생각하세요. 자, 중요한 거는 시선은 나의 양 허벅지 사이를 바라보셔야 돼요. 이렇게 하늘 보고 있으면 목이 아프다? 그래서 턱 당겨서 허벅지 사이를 볼 거예요. 자, 근데 선생님 저 그래도 목 아파 하시면 손 머리 뒤 받쳐서 이렇게 왔다 갔다 보완해 주세요. 중요한 거는 날개뼈가 바닥에 다 붙어있는 상태보다는 살짝 날개뼈의 밑각만 약간 터치되어 있는 느낌 정도? 그 상태에서 하셔야 나의 상부 복부에 더 많은 힘이 들어가요. 자, 절대 하늘 위 바라보면 목 아파요. 계속 나의 아랫배 쪽 바라보면서 또는 허벅지 사이 바라보면서 왔다 갔다. 자, 중요한 건 엉덩이가 이렇게 움직이면 안 돼요. 꼬리뼈 쪽은 바닥에 완전 본드 붙여놨다고 생각하고 움직여주세요. 자, 불나고 있어. 배에서 완전 열, 열 나고 있어요. 자, 우리 톡톡이들 잘하고 있죠? 힐 탭 터치하는 거 잊지 말아주세요.
Three, two, one, zero.
자, 다음 bicycle crunch.
Three, two, one, zero.
자, 우리 자전거 타볼 거예요. 자전거 좋아하죠? <laughs> 자, 상체 curl up, twist, 팔꿈치랑 무릎이 가까워집니다. 자, 우리 자전거를 타듯이 다리를 멀리 밀어내는 게 포커스예요. 자, 우리 이 동작 복부 시퀀스 할 때 톡톡이들 배웠잖아요. 자, 중요해야 될 부분은 이렇게 저처럼 엉덩이나 골반이 움직이면 복부에 자극이 안 와요. 그래서 배 힘을 단단하게 주고 꼬리뼈 쪽은 바닥에 지그시 눌러서 꼬리뼈가 바닥에서 뜨지 않게끔 상체만 움직여주는 게 포커스입니다. 자, 그래서 가슴통, 나의 가슴통만 움직이는 느낌으로 상체만 움직여주세요.
자, 우리 진짜 무거운 자전거 페달을 내가 멀리 밟아내고 있다고 상상해보세요. 자, 우리 상상하기도 힘들죠. 하지만 지니 언니 배신하면 안 돼. 우리 톡톡이들 언니 떠나가면 안 돼요. 자, 우리 끝까지 같이 가는 거야, 오늘. 자, 우리 클로이팅 언니도 놀랄 만큼 톡톡이들의 힘을 보여주자고요. 자, 팔 초 남았어요. 파이팅! 자, 힘든 톡톡이들 다리만 가세요.
Three, two, one, zero.
이렇게 진행하셔도 돼요. 자, 그 다음 reverse crunch leg extension.
Three, two, one, zero.
자, reverse로 엉덩이 들어 올렸던 거 비슷해요. 자, 들어 올렸다가 뻗을 거예요. 이렇게 들어 올렸다가 뻗을 거예요. 자, 우리 아까는 그냥 올렸다가 다리 안 뻗었는데 지금 뻗어주는 동작입니다. 자, 이때 힘든 분들은 손 엉덩이 안으로 넣어서 이렇게 보완을 해주세요. 조금 더 쉽겠죠? 자, 우리 가능한 톡톡이들은 손 빼고 진행할 건데, 자, 이때 선생님 저는 다리 뻗을 때 허리가 아파요. 분명히 이렇게 돼 있을걸? 안 돼요. 그런 톡톡이들은 살짝 무릎 접어서 이렇게만 길게 내려가 주세요. 들었다가 이렇게만 내려가기. 자, 가능한 톡톡이들은 찔러 찔러 이렇게 <laughs> 발끝으로 찔러 찔러. <laughs> 자, 발끝으로 찌를 때 허리 안 뜨게 주의합니다. 자, 손 엉덩이 받쳐서 배 힘을 더 많이 줄 수 있게 보완하셔도 돼요. 자, 톡톡이 배신하고 떠나려고 한 거 아니죠? 언니랑 끝까지 함께. 자, 십 초 남았습니다. 힘내서 크런치. 이 동작은 똥배가 납작해진 동작이에요. 자, 어깨 돌리지 않게끔 주의해주세요.
Three, two, one, zero.
자, 그 다음 동작 크런치 갈 거예요.
Three, two, one, zero.
다리 펴서 갈 건데 양손 살짝 포개해주세요. 세 카운트. 하나, 둘, 셋! 내려가고 다시 하나, 둘, 셋! 내려가고. 자, 우리 내 발꽃이, 발끝이 정상이라고 생각하세요. 정상을 향해서 올라갑니다. 으, 이렇게. 자, 근데 이때 목 아픈 톡톡이들 또 이렇게 하고 있다? 자, 그렇게 할 바에 손 머리 받쳐서 둘, 이렇게 가세요. 근데 그것도 목 아파요. 그러면 그냥 손만 터치, 터치. 마지막에 한 번만 올라오세요. 또는 터치, 터치, 이렇게 바꿔가세요. 자, 가능한 톡톡이들 갑니다. 하나, 둘, 셋! <laughs> 내려가고 하나, 둘, 정상을 향해서 갑니다. 자, 목 아픈 톡톡이들은 한 손 받쳐서 그냥 이렇게 진행해도 돼요. 자, 저랑 똑같이 한번 바꿔서 가주셔도 돼요. 절대 무리하지 마세요. 자, 또는 무릎 접어서 보완합니다. 선택하세요. 초보자분들은 이렇게 무릎 접어서 가셔야 돼요. 하나, 둘, 절대 목 아픈데 억지로 하면 안 돼요.
Three, two, one, zero.
계속 얘기해드렸어요. 으. 자, 마지막 동작, up and down plank.
Three, two, one, zero.
자, 나의 팔꿈치 플랭크 자세에서 다시 갑니다. 우리 아까 했던 동작이에요. 마지막이니까 힘내세요. 마시고 마시고 내쉬고 내쉬고 마시고 마시고.
마시고 마시고. 선생님 저 이거 좀 너무 힘든데요? 무릎 놓고 갔었죠? 그거보다는 또 쉽게 하고 싶, 어렵게 하고 싶어요 라고 하면은 한 손씩만 이렇게 한 손 이렇게 변화. 괜찮은 분들은 계속 할게요. 아, 어떡해, 오늘 혀가 막 꼬여요. 후, 후, 마시고 마시고 후. 자, 웃으면서 동작 끝까지 반복하는 거 잊지 말아주세요. 자, 배를 납작하게 놓고 가장 중요한 거 안쪽 허벅지요. 자, 그 다음 엉덩이 너무 힘든 분들은 올려도 되니까 배 힘으로 마시고 마시고 후, 후 할 수 있다. 지니 언니는 오늘 기다려준 함께해준 톡톡이들을 위해 끝까지 갈 것이야. 자, 우리 클로이팅 언니보다 더 잘할 수 있어. 파이팅! 자, 끝까지 갑니다. 으, 힘내세요. 몸에서 막 열나.
Three, two, one, zero.
삼 초. 오, 예! 우리 톡톡이들 너무 수고하셨어요. 하이파이브! 예! 해외에서 핫한 클로이팅 언니의 복부 시퀀스를 따라해봤는데요. 아무래도 피트니스 동작들이기 때문에 여태까지 제가 했던 동작들과는 약간 느낌이 다를 수도 있어요. 여러분들도 느끼셨겠지만 같은 동작이라도 어떤 느낌으로 동작을 하느냐에 따라서 자극은 천차만별이라고 보시면 되세요. 여러분들이 더 정확하고 효과적으로 운동할 수 있게 다음에도 프로젝트 이 탄으로 유명한 해외 영상들을 보완해서 신진이화 시켜서 가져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래의 주소에서 다양한 운동 챌린지를 진행하고 있으니까요. 한 번씩 참여해보시는 걸 추천드려요. 그 밖에도 자주 일어나는 오류사항은 영상 본문에 적어놨으니까 한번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제 인스타그램으로 오시면 유튜브에 업로드하지 못한 다양한 동작들이랑 운동 전후로 하면 좋은 스트레칭 등을 업로드하고 있으니까요. 한 번씩 따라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밖에도 얼마 전부터 톡톡이들을 위한 공간을 만들었는데 저를 태그해서 운동 인증을 남겨주시면 작은 응원의 메시지를 적어 톡톡이 공간에 올려드리고 있으니 다들 많이 많이 참여해보시길 바랄게요.
이쁜 톡톡이들 오늘도 너무 수고하셨고요. 언니 배신 안 해줘서 너무 고마워요. 자, 그러면 우리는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 톡톡 톡톡톡 톡톡톡.